안녕하십니까, 강영천입니다. 제가 최근에 <laughs> 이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강영천 박사님 도와주십시오. 저는 60을 넘겨서 다이빙을 배우고 지금까지 4년째 꽤 오래 하셨는데 그렇게 많은 다이빙을 하지는 않으시는 게 아닌가 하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고민이 있습니다. 여러 사람이 함께 다이빙을 하는데 제가 가장 공기가 먼저 떨어져서, 이것도 사실 60대 지난 분이 다이빙을 배우면 당연히 나타날 수 있는 현상이죠. 이게 나이 탓일까요? 아니면 박사님의 노하우를 전수해 주실 수 있을까요? 미리 커피 한 잔 보내겠습니다. 꼭 답변을 보내달라는 의미로. 흐흐. 처음에는 제가 유튜브에 올려놓은 이 공기 소모와 관계되는 몇 가지 영상을 이렇게 링크를 보내드렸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이게 또 기프트콘까지 받고 나서 미안해서라도 이거 한번 정리를 해드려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봅니다. 우선 공기 소모를 줄이려면 우리가 왜 이렇게 되는지 알아야 될 거고요. 예방하고 대처하는 방법들을 나름을 한번 정리해서 나중에 결론까지 한번 내보겠습니다. 원인은 제일 흔한 것이 수중 환경에 친숙하지 않아서 우리가 일반인들이 익사에 대한 공포는 아주 자연스럽게 있습니다. 또한 다이빙 배우는 분 중에서 물론 수영을 잘 하면 좋은데 수영 못 하시는 분도 상당히 있습니다. 다이빙 배우는 데는 지장이 없죠. 물론 오픈 워터 다이버 자격증을 인증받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거리를 수영할 수 있기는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원인이 이 장비 조작의 미숙입니다. 한참 되신 분인데도 인플레이터와 deflator를 잘 구분 못 하시는 분도 있고, 덤프 밸브를 쓸 때와 deflator를 눌러서 공기 뺄 때의 어떤 차이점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쓸데없는 장비 조작을 너무 많이 해서 공기가 많이 소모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일 문제되는 게 바로 이 부력 조절의 미비이고 스킬의 부족입니다. 이 스킬 중에는 사실은 핀 킥 이 부분이 꼭 다이버로서 빨리 마스터해야 되는 그런 스킬에 속하겠죠.
지금 내가 중성부력 상태인가를 다이빙하면서 계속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우선 지금 내가 있는 곳에 딱 멈춰서 가만히 한번 계셔 보십시오. 물론 컴퓨터나 잔압계에서 수심을 확인하면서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수심이 바뀌는 것을 내 폐가 알려주는 것을 인지할 수 있게 되기에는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래서 팔, 다리를 쓰지 않고 또 숨을 크게 들이쉬지 않는 상태에서도 내가 그 자리에 가만히 있으면 그 자리에서 제가 중성부력 상태입니다. 다이빙을 하다가 귀가 먹먹해지면서 압력평형을 해야겠구나 하는 상황은 지금 중성부력이 아니고 내가 밑으로 밑으로 내려가고 있는 겁니다. 중성부력을 갖추어야만이 저희들이 수중에서 이 유선형 유지하기가 쉽습니다. 트림이 쉽습니다. 상승도 내가 다이빙하는 중에 중성부력을 갖춘 상태에서 킥을 하면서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상승을 시작할 때는 중성부력을 먼저 맞춘 다음에 호흡으로 증가합니다. 올라갑니다. 쑥 들어 마시면 약간 뜹니다. 조금 내뿜고 한 번 더 쭉 들어 마시면 다시 내 BC 부력 조절 안에 공기가 팽창하면서 내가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 위로 올라갈 때 우리가 상승을 할 때는 계속 부력 조절기 안에 있는 공기를 빼면서 올라가야 됩니다. 물론 당연히 수면에 도착하면 너무나 당연하게 저희들이 BC 안에 공기를 빵빵하게 넣어서 양성 부력을 유지해야 되겠죠. 이거 잘 하지 않으면요, 여러분 장비 벗어주다가 다이빙 마스터한테 올려주다가 그거 떨어뜨리면 장비 분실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게 우리가 중성부력이 돼야지 유선형 유지가 용이합니다. 킥 효율이 증대됩니다. 내가 계속 가라앉거나 혹은 이렇게 해마처럼 보뜩 서서 있게 되면 모든 것이 힘듭니다. 당연히 공기 소모도 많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오픈 워터 과정이나 advanced open water 혹은 advanced adventure 레벨 정도의 교육을 받았다면 여러분을 교육해 주신 그 강사분에게 그 강사가 속해 있는 교육단체에서 교육하는 부력 조절 specialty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관여하고 있는 교육단체에서는 그거를 완벽 부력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전에 관여했던 PADI 같은 데서는 Peak Performance Buoyancy 뭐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걸 제가 그때 번역을 하면서 고도 부력 그냥 이렇게 쉽게 했었습니다. 이거 교육 한번 받는 것과 안 받는 것은 우리가 다이빙에서 중성부력을 유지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능력에 엄청난 영향을 줍니다. 자, 물속에서 그 유선형을 유지하는, 제가 이미 유튜브에서 몇 차례 언급을 했고, 실제로 이 유선형과 트림 자세에 대한 별도의 그 영상이 올라가 있는 게 있을 겁니다. 내가 수중에서 유선형이라는 말은 잘 엎드려서 수중에서 어떤 저항을 덜 받으면서 쉽게 쉽게 나아가게 하는 거고요. 트림 자세라는 말은 실제로 우리가 유선형을 트림으로 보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 내 몸에 붙어 있는 모든 장비, 지금 여러분 이 보고 계시는 이 사진은 자세히 보시면 내 몸의 범위를 벗어나는 장비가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호스들이 내 몸에 붙어 있고, 이래서 이런 트림 자세를 이야기하고 유선형으로 엎드린 트림 자세가 다이빙에서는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잘 보시고요. 자신에게 맞는 BC가 어떤 게 있는지, 어떤 BC에서 내가 가장 중성부력을 쉽게 유지를 하는지, 그 다음에 핀이 나이가 드신 분이면 20대에서 사용했던 핀을 쓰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쩔 수 없이 근육에 힘은 빠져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다들 핀, <clears throat> 제트핀 이런 게 좋다고 하니까 좋은 거 맞습니다. 당연히 좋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좀 들어서 다리에 힘이 좀 빠졌다고 판단될 때는 오히려 조금 가벼우면서 쉽게 킥을 할 수 있는 핀이 여러분이 공기 소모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수영장으로 자주 가시고 여러분들의 배운 강사분에게 자꾸 괴롭혀야 됩니다. 당연히 그분들에게는 교육비를 지불하겠지만 그것이 여러분들의 안전을 도모하는 데 아주 필수적인 요인이 됩니다.
자, 우리가 수심이 깊어지면 질수록 점점 점점 내가 들이쉬는 공기의 총 부피가 증가하죠. 압력이 높으니까 압축되어 있는 공기인데 실제로 밖에 나오면 그것이 점점 점점 부피가 커지게 됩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교육받은 어떤 수준, 내가 인증받은 자격증의 수심 한계를 준수해야 됩니다. 여러분, open water diver 자격증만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수심 60피트 혹은 18m를 더 깊이 들어가면 그것은 기준 위반입니다. 그것을 허용하는 강사나 그것을 허용하는 리조트는 엉터리입니다. 수심을 잘 지키셔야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보다 깊은 수심에서 안전하게 다이빙을 하시고 싶으면 반드시 계속 교육, 연속 교육에 들어가셔서 조금 어드밴스된 스킬을 배우셔야 됩니다. 또한 수심이 자꾸 깊어지다 보면요, 수심의 깊이에 따른 부력의 차이가 그다지 크지 않아서 내가 압력 평형을 해야 된다는 그런 느낌을 느끼지 않는 상태에서 자꾸 하강을 하게 됩니다. 다이빙 하다 보면 수심계에서 내가 처음 봤던 수심보다 훨씬 더 내려가 있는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수심계는 여러분들 반드시 컴퓨터를 사용하셔서 항상 내가 있는 수심을 확인하셔야지 이것이 공기 소모를 늘리는 것을 예방할 수 있는 첩경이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한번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가장 내 부력을 조절하는 데 적절한 장비를 부력 조절기와 특히 핀을 선택하시고 잘 유지, 관리, 보수하셔야 됩니다. 그런다면 중성 부력을 내가 유지하고 확립하여 유지하고 하는 것을 생활화해야 됩니다. 이것은 다이빙을 계속 해도 언젠가는 이루어지지만 수영장에서 계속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 몸은 항상 streamlining, 유선형으로 유지하시면서 트림 자세를 유지할 수 있어야 됩니다. 프로와 함께 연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다이빙을 계속 하시면서 경험이 쌓이면 이 문제는 스스로 해결이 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다이빙하면서 내가 공기를 너무 많이 써서 내 짝에게, 내 팀원들에게 손해를 끼친다 이렇게 의식을 하지 마십시오. 왜냐? 어쩌면 여러분들이 빨리 다이빙을 마침으로 인해서 그분들도 더 안전하게 다이빙을 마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버디라면 또 팀이라면 공기를 많이 쓰는 분을 의식해서 그분의 수준에 맞는 다이빙 계획을 세워줍니다. 세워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나는 공기를 너무 많이 써서 이거 미안해서 같이 못해, 이런 의식은 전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공기 소모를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목으로 잠시 말씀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연습 열심히 하십시오. 그리고 항상 잔압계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 이게 10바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게 불안하죠? 여러분 안전하게 오래오래 즐겁게 다이빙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